와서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얘 특징이에요. 원래 이런 게 원래. 자, 이렇게 이렇게 초록색 보이시죠? 원래 그래요. 원래 원래 엄청 깨끗하죠? 크고 최고 큰 거. 이게 크기별로 대중소 있었는데 보니까 작은 거 안 사셔. 굳이 번거롭게 손 많이 가고 이러니까 큰 것들 하시길래 그냥 큰 거 한 가지만 보내는 걸로. 굳이 찾으시면 보내드리는데 홍산마늘 소개하고 있어요. 근데 진짜 좋아요. 이렇게 깨끗하게 농사 너무 잘 지어놓으셨더라고. 아직 캔 지 얼마 안 돼서 촉촉해요. 속에도. 아삭하고 맛있어요. 하나를 까서 보여드릴까? 홍산마늘은 그 마늘 한쪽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게 특징이에요. 홍산마늘의 특징. <laughs> 거고. 오, 이게 햇마늘이랑 다르지 않아요? 투명하니 아주 깨끗하고. 이렇게 끝이, 얘는 끝이 이렇게 싹이 나는 것처럼 이렇게 생긴 게 얘 특징이에요. 원래 이런 게 원래. 자, 이렇게. 이렇게 초록색 보이시죠? 원래 그래요. 원래. 원래. 지극히 정상인 겁니다. 싹이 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지극히 정상이에요. 그게 홍산 마늘이고 그게 좋은 성분이래요. 이게 항암 마늘이라고 한대요. 항암 마늘. 이제 오늘 금요일이잖아요. 오늘 끝났고 내일 토요일이니까 이제 월요일날 또 나갈 수 있어요. 월요일날. 짠! 와서 이렇게 하나 완전히 따볼까? 소개를. 바로 최고 큰 크기. 홍산마늘에서 가장 큰 크기. 이게 가서 다 옵션을 눌러보면 처음에 뜬 금액과 다르잖아요. 실질 구매율은 거기서 뭐 육쪽마늘, 무슨 마늘, 뭐 홍산마늘, 무슨 마늘 해갖고 키로수로 표기한 데들도 있고, 키로수는 사실은 의미가 없죠. 이게 다 말리고 뭐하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. 그리고 막 이 그냥 줄기채로 그대로 넣고 망에 넣어서 이렇게 보내기도 하잖아요. 이렇게 않고 이렇게 손질 다 해서 가기 때문에 편하시지, 받으시는 분들도 지저분하지 않고 쓰레기 덜 나오고.